네, 여기 옥계 휴게소입니다. 여기는 바닷가가 보이는 그런 휴게소예요. 한번 가볼게요. 여기서 금방 내가 네잎클로버를 찾을 수 있을까? 한번 잠시 살펴볼게요. 여기는 물고기가 4마리, 여기는 3마리. 제가 오늘 여기 휴양하는데요. 잘 가라. 잘 가서 용왕이한테 잘 전해드려라. 제발 소원을 지하게 해달라. 이번에 꼭 감독되셔야 된답니다. 감독돼. 관세음보살입니다. 지혜를 주신다는 분이니 저에게도 지혜 좀 달라고 기도를 좀 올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지혜가 많이 부족한 혜령입니다. 책을 들고 계시네요. 저 책을 좀 받아가야 될 것 같아요.